토닥, 토닥. 내 몸처럼 토닥토닥. 삼음교 뜸으로 배가 아파요. 아랫배가 늘 차갑고 생리할 때는 배가 뭉근하게 아플 때, 생리가 불규칙할 때, 1년에 생리를 몇 번 안 할 때, 산부인과 모든 질환에, 결혼하고 아기가 잘 안 생길 때, 비위가 허약할 때, 건강을 돌려주는 자리로 유명한 삼음교라는 자리에 뜸 떠보세요. 오른쪽 상단에 I 표시된 부분을 눌러서 준비물 및 뜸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확인하시고 참고하셔요. 자, 이제 뜸을 떠보겠습니다. 배가 편해요. 치골 한치 위에 있는 중극이라는 자리와 함께 하면 더 좋아요. 임신도 잘 되고 남편들에게도 정말 좋은데 뭐라 말할 수 없네요. 산부인과 질환에도 좋고 소화 기능도 도와주고 배를 건강하게 해줍니다. 어르신들에게도 좋아요. 이외에도 다른 자리와 함께 하면 좋은 효과가 많은 자리예요. 부부가 함께 앉아 가족들 다 모여서 뜸 떠보세요. 삼음교에 뜸을 뜨면 찡그려졌던 얼굴이 이렇게 됩니다.
내 몸처럼 토닥토닥 위로와 회복이 있는 채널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